자, 이번에는요, 네 조각으로 입체 도형 만들기인데요. 지금 네 조각을 사용해서 이 그림을 만드는데 위, 앞, 옆에서 본 모양도 한번 만들고 나서 여기에 그려보는 활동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도형을 맞출 때는요, 1층의 개수가 지금 3, 3은 9, 그래서 9개의 정육면체로 되어 있죠. 또 2층도 9개의 정육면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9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숫자들이 몇 개와 몇 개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7과 2, 이것 같은 경우도 9개가 금방 딱 만들어지죠. 또 6과 3, 이렇게 해도 9개가 금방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쌓아도 되고요. 위로 또 반대로 이렇게 쌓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요. 아이들에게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렴 하고 얘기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위에서 본 모양, 앞에서 본 모양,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볼 텐데요. 자, 이것을 그릴 때는 아이들이 직접 보고 관찰해서 같은 색깔을 이용해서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먼저 위에서 본 모양을 그리면요. 지금 이 밑에 있는 거는 상관이 없죠. 위에 올라와 있는 모양만 상관이 있기 때문에 위에 올라와 있는 모양을 이렇게 초록색 부분 이렇게 그려줄 수 있고요. 그 다음 3개, 3개짜리 보라색 부분 이렇게 해서 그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본 모양을 그릴 때는요. 지금 여기 놓여진 거에서 본인이 볼 때 이 앞쪽에서 보는 모양을 그려야 되겠죠. 앞쪽에서 모양을 관찰해 보면 아래 세 칸은 지금 파란색, 위에 세 칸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그릴 때도 아이들이 스스로 아래 세 칸은 파란색, 그 다음에 위에 세 칸은 초록색, 이렇게 해서 관찰한 것을 스스로 그릴 수 있도록. 그럼 옆에서 본 모양은 마찬가지로 이 옆을 그릴 때는요, 우리가 옆의 모양이 바로 여기에 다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아이들이 헷갈리고 이것을 그대로 이렇게 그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맞지 않겠지요. 그래서 항상 옆에 있는 모양을 우리는 앞으로 가져와서 보고 그린다는 것을 이렇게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옆쪽이기 때문에 옆쪽의 모양을 다시 관찰해서 이렇게 보시면 맨 아래 한 칸 파란색, 그 다음에 맨 아래 두 칸 빨간색, 그 다음에 초록색과 보라색의 조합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관찰했던 것을 기억해서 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이가 스스로 보고 잘 모를 때는 보고 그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이러한 활동은요, 2학년 나, 6학년 가, 쌓기나무 단원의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와 또 쌓은 모양 관찰하기에 도움을 주고요. 또 5학년 가 4단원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에 대해 알아보자라는 주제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